자, 제3장, 먼저 이 3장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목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목차는 1, 2, 3장으로 되어 있거든요. 3장은 3개 파트로 되어 있는데, 첫 번째는 온 인류가 받들어 온 상제님, 그 다음 두 번째는 상제님은 누구신가, 세 번째는 인간으로 오신 상제님, 이런 내용으로 해서 목차가 구성되어 있고, 이런 내용으로 3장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목차를 놓고 항상 이렇게 책을 보실 때에는 그 목차 분석을 잘 해 보셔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리 분량이 많더라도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책을 만나면 그 목차 분석을 이렇게 해보시는 습관을 기르시면 여러분들께서 그 책을 읽으시는데 또 여러분들 학과 공부하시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특히 이 목차 분석을 제대로 하면 책을 다 보지 않아도 아, 그 책의 전체 핵심 내용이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결론은 이런 거구나, 이런 걸 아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목차, 자, 세 개 보셨죠? 온 인류가 받들어 온 상제님. 굉장히 이렇게 어떤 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. 본론 들어가서 한번 제가 언급을 하겠습니다. 온 인류가 상제님을 받들어 왔다, 이 얘기거든요. 이 얘기는 어떤 의미일까? 자, 두 번째는 상제님은 누구신가? 예, 올바른 이제 이 하나님관에 대한 얘기가 두 번째 챕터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셨다. 우리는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, 상제님을 모시고 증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. 자, 상제님께서 인간으로 오셨다. 이렇게 해서 상제님 파트가 천지성공 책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